네. 동영상 그거 저기 뭐야 삼, 사, 오, 이, 삼, 사 이런 거 찍는 거 가르쳐 달라 그랬거든요. 전치, 견치 막 이렇게 섞이는 거. 이런 거 찍을 때 이제 사고가 많이 나는 게 <clears throat> 나는 그냥 이렇게 바로 넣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블럭을 만드세요. 얘는 이제 사, 오, 삼, 사, 오예요. 그러면 사, 오는 교합, 협설. 나 같은 경우에는 바로 갖다 이렇게 밀어 넣어버려요. 손가락으로. 이게 구치 하악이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견치는 거의 찝듯이 얇게. 레진이 좀 많아요. 나중에 잘라내면 되니까 그건 걱정 마시고. 그래서 여기서 어 일단 교합면을 일단 눌러놓고 협설을 잡아주는데 어디 잡으라 그랬냐면 뼈다구 잡으라 그랬어요. 잇몸 뼈다구. 여기 지금 마진 짧죠? 레진 끌어다 여기다 집어넣어도 돼요. 음, 붙여도 돼요. 빨리 하면. 근데 조금 늦었죠. 약간 덜 붙네요. 그래도 깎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교합 눌러주고 협설 눌러주고 견치는 얇게 잡아주셔야 돼요. 보시면 이게 달라요. 여기 들어가 있어요. 견치부가 얇거든요. 근데 이게 감이 없는 거예요. 어디만큼 가지? 이게 만지다 보면요. 잇몸 뼈 만지다 보면 뼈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래도 헷갈리시면 어쩔 수 없죠. 그냥 블럭을 네모나게 찍는 수밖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얘는 대합치가 없어요. 대합치가 없으면 센트럴을 옆치하고 높이를 맞추시고 옆에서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내가 지금 교두를 만들고 있어. 집게로. 손으로. 우리 그 매뉴얼 만들 때 구치부 교합면 만들 때 이런 식으로 깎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오, 육 번하고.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V자 만들어주시고. 그럼 길이가 길면 시저로 삼 번은 자르는데 우리 전에 어떤 세미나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으시대요. 그 오신 교육생이 하신 말이거든요. 삼각형으로 잘라주라고. 입술 찢어져요. 큰일 납니다. 구강에서는 그냥 옆에 있는 이 번 길이 정도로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일, 삼 번 길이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 이, 삼은 길이 거의 비슷하다고 잡고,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 번이 아니고 일, 삼이에요. 감기가 걸리니까 헛소리를 해요. <laughs> 그런 다음에 얘를 잡아 빼요. 잡아 빼서 보시면 지금 마진은 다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스냅이라 대충 찍어도 이 정도 나와요. 이거는 레진이 좋아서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래서 컨택은 견치는 그냥 두 번에 잘라주시면 돼요. 이게 전치랑 똑같으니까. 그러면은 마진, 여기 마진은 그냥 연결하듯이, 예를 들면 여기 이제 튀어나와 있는 데만 연결하듯이. 근데 시접처럼 조금 남기셔야지 너무 바짝 자르면 어떻게 된다 그러냐면 마진이 짧아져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뭐 자를 거 없으면 굳이 이렇게 자르지 마세요. 그리고 컨택이 있는 구치. 구치는 협 한 번, 교합 한 번, 설 한 번. 이거 뭐 설부터 들어가도 돼. 설, 교합, 협 상관없어요. 중요한 거는 시저가 끝이 뭐 오므려 여기 요 모서리 끝에 세 군데가 맞아야 돼요. 이거 시저 자르는 방법이라고 카페에 따로 있어요. 그리고 나서 봤는데 다 웬만큼 나왔는데 귀퉁이를 딱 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짧죠? 열받잖아. Relining 해야지. 아, 일거리 많네. 되게 귀찮아요. 근데 어떻게 해야지. 근데 만약에 내가 일 차로 찍은 레진에서 레진이 미열이 나는 거예요. 지금 내 손에 사실은 미열이 나고 있거든요.
뭐 하다가 늦었어요. <laughs> 레진을 쓰는 타이밍이. 그러면 요거는 액을 빼내는 거는 쓸데없는 건 티슈로 이렇게 빼내시면 훨씬 더 좋고요. 내가 모자라는 이 꺼진 이 부분에다가 레진을 채워요. 이게 미열만 안 나면. 근데 미열이 나면 사실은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되는데 그냥 모델이라 해보는 거예요. 구강에 넣고 오에서 십 초 정도 기다려줘요. 그러면 새로 들어간 레진이 약간 그 위치를 정확하게 지금 보시면 꺼진 자리 다 맡겨져, 메꿔졌거든요. 그래서 모자라는 것만 채우면 돼. 만약에 선생님 여기에 주름이 진 거야. 이렇게 주름이 진 거야. 이 부분이. 그럼 주름이 져도 그 부분만 발라서 다시 제자리에 끼었다가 오에서 십 초 있다가 제거하시면, 그러니까 아까 진작에 발랐으면 더 좋았겠죠? 음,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깨끗하잖아요. 티 하나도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relining 모자란 데만 채우고 레진 찍을 때 견치는 조금 더 눌러주는데 거기가 어디다? 잇몸 뼈다구를 잡아주면 또 좋더라. 근데 이건 많이 해봐야 돼요. 이, 그래야 익숙해져요. 그냥 딱 봤는데 저 사람처럼 안 된다고 실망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는 십칠 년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양 맞춰가지고 나중에 이제 깎는 거 들어가면 되죠. 이런 식으로 찍어요. 꺼주시면.